통죽 통죽. 물총조개, 물총조개. 음, 음, 맛있다. 엄청 감칠맛이 대박인데? 너무 맛있는데?
오늘은 휴일 전날 염통구이랑 떡볶이 먹을 거예요. 맥주부터. 음, 시원하게 쭉 냉동실에 넣어놨지롱.
아, 염통. 음, 맛있다. 음, 맛있네. 냄새 하나도 안 난다. 치즈. 음, 치즈 아빠. 음. 떡볶이를 먹어볼까요? 떡볶이는 밀떡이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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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리야끼. 음. 음. 초등학교 때인가? 그 불판 아시는지 몰라. 철판 같은 데다 꾹 눌러서 한 꼬치 이백 원이었는데. 근데 염통이 이렇게 크지 않았어요. 이거에 반절만 했나? 되게 작았는데 이번 염통이 진짜 크다. 이번엔 양념 소스. 음.
음. 잘 먹었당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완전 집밥이다. 김하고 밥을 싸먹고 싶었어요. 이렇게. 음. 음. 고등어. 순살인가? 음. 어쩜 이렇게 안 비리지? 맛있다. 음. 술 안 먹으려고 했는데 다 안주인데 어떻게 안 먹습니까? 음. 다 좋아. 또 물을 또 빠질 수 없죠. 물. 음. 음.
시래기. 음. 이게 칠리. 음. 음. 음, 뱃살 부드러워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오늘 원래 딴 거 먹으려고 했는데 암튼 요거는 치즈 시즈닝이에요. 음. 음. 먼저 후라이드부터. 음. 음. 약간 후라이드가 매콤해서 좋아. 샐러드. 음. 날개입니다, 날개. 국물. 이렇게. 음.
맥주 못 참겠다. 설레어요, 설레요. 와, 너무 맛있다. 아, 그리고 여기 치킨집은 반마리를 후라이드 반 양념 반으로 해주십니다. 너무 좋아. 음. 양념 먹어볼까요? 와, 크다. 음. 이렇게 약간 케첩 맛 나는 양념치킨 먹고 싶었는데. 음. 와, 오늘 픽은 양념이다. 음. 음, 다리보다 훨씬 맛있어. 음. 뜨끈뜨끈. 음. 이 소스도 주거든요? 타르타르인가? 음. 와, 진짜 잘 먹었다.
아, 와. 내, 나 따라가는 길은 뭔 기- 그건데?
잘 먹겠습니다.
짠.
좀 이따가 먹어. 근데 아까 우리 앉아있을 때 출발했거든? 시원하지?
와.
앉아있을 때 가는 걸 봤는데.
아, 좀 더 있으면 미지근할 뻔.
음.
잘 먹을게. 비비빅이 아닌 바이오바네?
바이오바이오. 나 처음 봤어.
비비빅 자매품인가?
<laughs> 롯데인데 근데 그거 비비빅이라면서요, 아저씨.
아, 그래도.
저기 공산 아니면 북한산 저기 아닙니까? 본사.
뭔가 에어컨이 있을 것 같아.
아,
있을 것 같아.
에어컨을 원해요.
해가지고.
짠.
짠.
고생했다. 짠.
아, 내 거다. 아, 시원해. 아. 아우, 시원해. 이거, 이거, 이거. 아.
쟁이라시.
사람 진짜 많다.
역시 뭐니 뭐니 해도 에어컨 바람이야. <laughs>
뽀송뽀송. 그럼.
와, 이거 뭐 들기름이랑 깨를 들이부었네.
그래서 고소해.
뜨겁어.
젓갈은 신기하다. 역시 언니 빼놓지 못해.
새로운 시열락.
짠. 아우. 맥주 먹으니까 또 개운하네.
옛날에 맨날 이렇게 해서 밤까지 놀아가지고 나.
갖고 그 현정이 누나 좀 늦게 하다. 근데 그것도 막 예전에 한창 때는 막 천호에서 막 모이고 그 그냥 그냥 근데 정말 못 참겠는 거는 찍어내. 진짜.